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같이 읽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어, 유명한 고난받는 메시아 예언 본문입니다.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어서 사람이 보기에 흠모할 만한 그 어떠한 외형적인 것도 없었던 메시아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았고 또 질고를 짊어짐으로 우리의 슬픔을 감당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곤욕을 당하고 괴로울 때에도 그는 입을 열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해당 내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종의 외모를 어떻게 묘사합니까? 이 절에서 이야기하죠. 연한 순 같고 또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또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어떠한 모양도 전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종의 삶을 보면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하나요? 삼 절에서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을 것이고 또 간고를 많이 겪을 것이고 사람들은 사람들이 그를 귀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또 사 절에서는 그가 당한 슬픔과 질고는 우리의 질고와 우리의 슬픔을 감당한 것이거늘 우리는 그 자신의 죄로 인하여 그, 그 사람 그 어, 메시아 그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이런 고난을 당한 것이다 라고 말할 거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예언된 이 종은 왜 하나님의 능력을 지녔음에도 초라한 외모를 지니고 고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인가? 이것은 여기서 말하는 이 종, 메시아가 누구에 의해 세워지게 되는 것인가를 드러내주는 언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선지자는 이 종의 존귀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당시의 일반적인 왕에 대한 어떤 이미지와 사뭇 대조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왕은 강인한 무력과 또 탁월한 정치력 등을 기반으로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는 인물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죠. 따라서 왕이 존귀해질 수 있는 것은 강한 힘을 가졌을 때, 탁월한 정치력을 지녔을 때, 그 풍채와 기골이 장대할 때 존귀해질 수 있는 겁니다. 아, 역시 저런 사람이 왕이 돼야 돼 하면서 그 왕을 향하여서 찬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 왕을 요구할 때 이런 왕을 기대하면서 사울을 세우게 되었던 것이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로서의 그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실 때에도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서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의 모습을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선지자는 이 메시아가 존귀하게 여김을 받게 되는 근거를 다, 전혀 다른 곳에서 어, 찾고 있어요. 이 메시아는 장대한 풍채도 없대요. 오히려 연한 순 같고 마른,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어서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전혀 없답니다. 그런데 이런 종이 어떻게 존귀함을 얻게 되는 것인가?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그에게 나타남으로 인하여 존귀해졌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 말씀은 이 종이 사람에 의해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세우시고 존귀하게 만드셨다, 만드신 메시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언급이에요. 사람에게 흠모받기 위한 그 어떠한 목적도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그 계획하에 택함받은 자들의 구원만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실 메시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세움받아서 이 땅에 오신 이 메시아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대로 모든 이들에게 멸시를 받으셨고 질고를 짊어지셨고 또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자다라고까지 여김을 받으셨습니다. 그렇게 그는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던 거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결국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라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예수님을 보았던 유대인들은 그가 자신의 죄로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나와 무관하다라는 거죠. 예수님에 대한 사형을 허용했던 빌라도도 예수님을 넘겨주면서 나는 이 일과 무관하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손을 씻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나는 무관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런데 어느 책에서 이와 같은 죄에 대한 무감각한 특징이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죄에 대하여서 무감각하니 예수님의 죽으심과 자신의 삶이 전혀 연결되지를 않으니 진정한 회개가 없어지고 참된 돌이킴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를 대신해서 심판받으신 구원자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여전히 나 자신을 의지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이 질문은 결국 예수님의 죽으심과 나의 죄를 끊임없이 연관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나의 깊은 죄성을 인식하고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묻고 있다는 거죠. 이제는 너무나 자주 듣고 이 본문만 나와도 강대상에서 어떤 설교가 흘러나올지 사뭇 예상이 되어서 나의 마음에 아무런 감흥도 주지 못하는 십자가 사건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마음을 살펴봐야 될 겁니다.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단 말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자신의 삶에 대한 아무런 연관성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아무런 거리낌도 없이 죄 없으신 예수님을 그렇게 흔쾌히 십자가에 못 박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그러지 말아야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그들과 똑같은 모습을 보이지는 않아야 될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결단해야 될까요? 끊임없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나의 죄를 연관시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로 인하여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셨으니 이제는 내가 도저히 이 죄의 소욕대로 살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 거룩한 열심을 키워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나의 죄를 직접적으로 연관시킨다면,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는 결코 죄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 수는 없는 거예요. 그 높으신 은혜 앞에서 어떻게 전에 살던 것과 같이 죄가 시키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한량없는 은혜를 입은 자로서 이제는 내 안에 내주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소욕을 따라 거룩함의 옷을 입고 신실하게 온전하게 살아가고자 결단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 내가 죄 가운데 살 수 없다라고 결단하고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 은혜 입은 자로 살고 싶은 그 거룩한 열망을 따라서, 그 마음을 따라서 주님께 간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새로운 결단과 결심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앞에 거룩하게 반응하며 온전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